무선 충전은 웨어러블 기기와 사물 인터넷 시대의 가장 필수적인 기술로 이천이십 년 시장 규모가 약 이십조 원에 달할 것으로 예상되는 고성장 신산업입니다. ETRI 역시 무선 충전 가능한 공간, 에너지 존을 구축하는 원천 기술을 연구하고 있으며, 이를 바탕으로 삼 차원 무선 충전기 E-Cup을 개발했습니다. ETRI의 E-Cup은 자기 공명 방식을 이용한 것으로 컵 안에 스마트 기기를 넣어 충전하는 제품입니다.
휴대폰이 삼백육십 도 회전을 하여도 일정한 충전 효율을 유지할 수 있는 균일한 자기장 형성 기술을 확보하였습니다.
자기 공명 방식이란 발신기와 수신기의 주파수를 맞춰 사이에 발생하는 공명을 통해 전류를 주고받는 기술로, E-Cup 내에 부착된 발신기는 백사십 킬로헤르츠의 주파수를 사용하고 있으며 스마트 기기에 수신기가 부착되어 있어 전력을 전달받게 됩니다. 현재 자주 쓰이는 무선 충전 방식은 패드를 이용한 자기 유도 방식으로 전송거리가 일 센티미터 내외로 매우 짧아 패드와 스마트 기기가 반드시 서로 마주 보아야 하는 단점이 있었습니다. 그러나 ETRI의 E-Cup은 공간 전체를 충전 가능 지대로 지정하여 E-Cup 내에 있다면 스마트 기기가 어떤 위치, 어떤 방향으로 놓이든 균일한 전력 효율로 충전되도록 했습니다. 한 번에 두 대의 스마트 기기도 충전이 가능합니다. 연구팀은 삼 차원 무선 충전 장치 및 방법에 대한 특허를 확보했으며 미국, 중국 등에도 출원을 마쳐 세계적으로 시장성 있는 기술임을 인증받았습니다.
본 E-Cup 기술은 미래 사 차 산업에 크게 도래될 웨어러블 및 아이오티 산업의 모태 기술로 활용되어서 그 산업적 파급 효과가 매우 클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.
자동차의 컵홀더, 사무용 홀더, 전기자전거, 드론 등 e-bike와 소형 비행체의 무선 충전도 가능합니다. 이 차원 충전 기술의 삼 차원 진화, 그 선두를 ETRI가 먼저 열어나가겠습니다.